Safe safe spot diamond.
빼기. 아예 안전. 아예 안전.
Safe safe spot triangle.
역삼 안전.
Square.
빼기.
Five, four, three, two, one.
이용하고. 역삼 하나. 바로 가. 자기 가. 힐 집중해 힐러는. 잘 걸렸어. 깨는 거야 이번에.
Moon.
잘 나가고.
Five, four, three, two, one.
그냥 자기 와. 자리 와. 안전지대. 역삼 오고. 당분간 계속 역삼이 안전지대야. 와이 역삼. 나갈 준비. 잘 따라 나가고.
Diamond.
와류 줘. 와류 있어요.
Five, four, three, two, one.
자기 자리. 역삼 안전. 빠르게 움직여.
오케이, 조심. 어우, 야. 너 그냥 지금 죽어야겠는데? 그냥 죽어.
Diamond.
또 들어갔네. 자기 거에 별진 빨리 가고. 이번에 따라 나갈 거고, 대직결 줄 거야, 이번에.
Moon.
따라 나가야 돼.
Five, four, three, two, one.
되지. 청석. 아우, 씨. 정리할게. 안전 역사, 안전 역사. 어, 미고, 미고. 됐어, 됐어. 괜찮아. 자기가, 자기 거만 해. 괜찮으니까. 자주 유대.
Moon.
참가 미리 올려놓고, 이번에 나갈 거니까,
Moon.
따라 나가고.
Five, four, three, two, one.
변생기 전체 올려, 전체 눌러. 이번만 잘 버티면 돼. 가, 자기 거 가. 안전 역사, 안전 역사. 전부, 오케이, 악사 잘했고, 일어나.
Safe Safe spot diamond.
다이아, 악사, 다이아, 다이아 안전, 다이아 안전, 다이아 안전. 하고서 용전발에 나 와류 필요하니까, 일어나. 아, 와류 있으면 올려. 가요. 제, 정고치에토랑 다 올려, 이번에. 정고치에토랑 다 올려. 틈, 생석침을, 만피. 들어와봐. 괜찮으니까. 가, 거, 자기 건 가. 역, 다이아 안전, 다이아 안전. 자, 이 다음 거 아파요. 이거 다음 거, 이거 말고, 이거 말고, 탱커 거 말고, 이 다음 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 다음에 나가는 사람들, 오케이. Very good.